어떤 남자가 골동품 부스러기에 눈을 크게 긁히는 사고를 당해서 병원에 실려갔대. 근데 정신을 차렸을 때 눈에 붕대 같은 천을 덮어놨는데도 희한하게 그 천 너머가 보이는 거야. 심지어 벽을 뚫고 옆방에 있는 간호사 선생님 모습까지 보였지. 너무 놀라서 자기가 직접 눈가리개를 확 떼버렸대. 마침 의사 선생님이 들어왔는데 남자는 의사 선생님 마스크 아래 얼굴에 작은 점이 있는 걸 보고 소름이 돋았지 뭐야. 이게 진짜인지 확인하려고 마스크를 벗어 보라고 부탁했더니 자기가 본 거랑 정확히 똑같은 위치에 점이 있었대. 진짜로 엑스레이 초능력이 생긴 걸 확신한 거지. 그리고 친구랑 시장을 돌아다니는데 상인이 아무렇지 않게 들고 있던 평범한 표주박이 사실은 엄청 귀한 골동품인 걸 남자가 바로 알아봤어. 상인은 2,000달러를 불렀지만 남자는 흥정을 해서 결국 600달러의 표주박을 샀대. 그 표주박을 골동품 전문가한테 가져가서 가치를 확인해봤더니 세상에 무려 10만 달러 약 1억 원의 가치가 있었대. 자기 능력을 더 확실하게 써보려고 이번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고대 그림 경매에 갔지. 남자는 그 그림에서 뭔가 특이하고 수상한 점을 눈치채고 과감하게 그걸 사버렸어. 그걸 골동품 전문가인 할아버지한테 가져가서 보여드렸더니 이 그림은 무려 1,500만 달러 약 195억 원의 가치가 있다고 하시더래. 초능력 덕분에 순식간에 벼락부자가 된 거지.